안녕하세요. 한아한아 ONE한아입니다. 제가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을 오십이 회 것도 봤고요. 오십삼 회 것도 봤어요. 근데 오십이 회 때는 삼 급을 받았고 오십삼 회에는 일 급을 받았어요. 사실 삼 급 받았을 때도 그냥 찍으려고 했는데 친구가 <laughs> 까오 안 산다고 <laughs> 그래서 일 급 받고 찍어야겠다 하고서 이게 일 급이 유월 오일에 받았는데 <laughs> 현생에 치여가지고 안 찍고 계속 미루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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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오십사 회가 이번 주에 치르더라고요. 그래서 와, 이거 더 이상 미루면 영상이 의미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후다닥 카메라를 켰습니다. 제가 블로그에는 이렇게 블로그에는 써놨거든요. 후기를 그때 당시에. 제가 공부한 걸 하나씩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다들 하는 그 별별 한국사 있잖아요. 별별 한국사 상학원이랑 이거 그리고 기출 오천제랑 제가 따로 기출을 사가지고 아, 기출 샀대. 여기 오천제에 없는 최근 기출들이나 아니면 제가 이제 두 번 시험을 보다 보니까 문제집을 한 번 더 살 순 없잖아요. 그래서 그냥 한 번 본 거 위에다가 또 공부하고 그리고 오천제 같은 경우는 이미 풀었으니까 기출을 그래서 다시 이렇게 한국 능력 검정시험 거기 사이트 들어가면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 이렇게 되게 얇아 보이네? 되게 두꺼운데? <laughs> 되게 두껍거든요, 이게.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다시 해가지고 풀고 오답들도 선지별로 다 이렇게 정리해서 풀었어요. 항상 오답은 맞은 것도 오답하고 끝까지 했어요. 사실 구석기, 신석기 완전 초반 거 일 번 문제는 그냥 넘기기 쉬운데 뭔가 마지막 되면 내가 이거 넘기면 괜히 여기서 틀릴 것 같은 느낌? 그래서 끝까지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다 오답을 계속해서 했고요. 그리고 선지를 거의 외우다시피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이게 외워야지 해서 외워진 게 아니라 계속 풀다 보면 선지가 반복이 돼요. 그리고 비슷한 내용이 계속 반복되고 비슷한 왕이 반복되고 비슷한 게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외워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은 아마 모두가 하시겠지만 전야제 때 이제 공부했던 거. 하나는 그때 전야제 들으면서 필기한 거, 그리고 하나는 바로 또 복습한 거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시험 본 거 오십삼 회, 오십이 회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걸로 썸네일 짤까요? 일단은 제가 그러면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저는 상학원 공부할 때 강의를 들었고요. 강의 듣고 나서 여기 있는 순서대로 했어요, 그냥.
판서 따라 쓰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자료들이 있어요. 이 자료를 보면 수업 들은 게 또 다시 한번 복습되는 느낌? 그래서 그렇게 복습을 일 차로 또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또 이렇게 요점 정리처럼 표로 돼 있어요. 이것도 하면서 세 번 본 거죠. 처음 강의 들으면서 판서 따라 쓰면서 한 번, 그 다음에 여기 자료 보면서 두 번, 그리고 요약본 보면서 세 번, 이렇게 세 번을 연달아서 보게 되는데 그렇게 세 번 보면 어느 정도 좀 느낌이 와요. 그 다음에 여기 기출을 푸는데 솔직히 이 기출 풀 때 선지가 처음에는 되게 모르는 선지가 되게 많거든요. 왜냐면 뒤쪽에서 배우는 것들도 나오고 아예 선지만으로 다뤄지는 왕들도 있어서 모르는 선지가 되게 많아요. 답은 고를 수 있지만 나머지 선지가 뭔지 모르는 그런 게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차차 공부하고 완전히 습득을 하고 모든 강의를 완강을 하게 되면 이 선지는 이 왕이고 이 선지는 무슨 얘기고 이걸 다 파악할 수 있으니까 어, 나 이거 모르는 건데 이거 안 배운 건데 왜 나왔어? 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. 제가 책 보면서 말씀드리는 거는 이 정도고요. 음, 제가 블로그에 미리 써놨던 거를 한번 보면서 말씀드릴게요. 저는 오십이 회 때는 어, 한 달 잡고 공부했어요. 왜냐면 후기 같은 거 봤는데 이 주 빡세게 하면 일 급 바로 땁니다 이러는데 솔직히 제가 그때 팀플이 다섯 개인가 이렇고 학기 중이었고 또 알바를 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병행을 계속 하기가 어렵더라고요. 왜냐면 제가 대외 활동 또 하는 게 있어서 아, 난 이 주는 뭐 어려울 것 같고 그럼 한 달 잡고 해야겠다 하고서 한 달을 잡았는데 이것도 저한테 너무 빠듯한 거예요. 저 진짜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공부하고 또 늦게까지 또 공부하고 계속 그렇게 했는데도 안 되더라고요. 제가 머리가 나빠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저처럼 이렇게 실패하신 분이 있어도 전혀 상심하지 마세요. 물론 제가 좀 하위권일 수 있지만 머리가 전혀 열심히 하지 않아서 그런 게 아니고요. 그러니까 힘내세요. 그러고 나서 그 다음 시험이 원래 두 달에 한 번씩 있다 보니까 두 달 공부하기는 좀 그렇고 그래서 아 일단은 뭐 한 달 쉬자 하고서 한 달을 쉬었어요. 왜냐면 개념 강의는 다 들었고 어느 정도 외운 게 있다 보니까 한 달 쉬고 삼 주 정도 빡세게 준비를 해서 오십삼 회 시험을 봤어요. 이때 삼 주 동안 어떻게 공부를 했냐면 십 일 정도는 강의 사십 강까지 두 배속으로 한 번 쫙 돌렸어요. 그리고 나머지 시간에는 다 기출로 사용을 했어요. 나머지 십일 일 동안은 기출에 투자를 한 거죠. 저는 개인적으로 기출이 진짜 중요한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기출 그냥 푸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풀고 나서 맞은 선지도 그리고 틀린 선지 다 파악하고 다 분석하면서 공부를 하다 보면 그게 더 머리에 들어오고 그게 다 쌓이니까 저는 기출이 정말 너무 도움이 많이 했어요. 저 심지어 마지막에 몇 회지? 사십육 회인가? 사십삼 회인가 몇 회를 풀었는데 거기에서 봤던 내용이 그대로 오십삼 회에 나왔어요.
그래서 진짜 기출이 너무 저는 도움이 많이 됐고 이번에 특히 저는 전야제가 진짜 많이 도움이 되긴 했어요. 전야제 사실 오십이 회 볼 때는 전야제 도움 된다는데 나는 솔직히 딱히 막 와 이거 어제 봤던 건데? 이런 느낌은 딱히 안 들었었어요. 근데 이번에는 전야제 때 봤던 게 딱 보이면서 조금 더 쉽게 푸는 느낌이 들었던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전야제는 진짜 그냥 마음의 안정을 위해서라도 무조건 듣도록 권해드립니다. 사실 제가 두 번 보고 합격한 거라서 하, 이게 <laughs> 꿀팁을 내가 감히 드려도 될까? 내가 한 번 실패하고 봤는데 그런데 저같이 한 번 실패한 분이 없을까요? 저는 많다고 믿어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생각나는 대로 꿀팁을 적은 거를 말씀드리면 저처럼 만약에 본업 플러스 뭐 다른 일과 거기다가 이제 나머지 짜투리 시간을 통해서 한국사 자격증 따는 거라면 이 주 완성, 한 달 완성 무조건 무리고요. 그냥 차라리 두 달 정도 잡고 여유롭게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노베이스면 무조건 두 달 정도는 잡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오십이 회가 엄청 어려웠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오십삼 회가 제가 느끼기에 쉬웠어서 만약에 오십삼 회 같은 시험이거나 뭐 오십일 회 같은 시험이었으면 음, 그 정도면 아, 그래도 두 달 준비하세요. <laughs> 그래도 안전하게 어려울지도 모르니까 두 달 정도 준비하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선지 공부는 진짜 필수예요. 이게 수능이랑 비슷하더라고요. 어느 정도 선지에 대한 익숙함이 있어야 그 다음에 봤을 때 빠르게 소거법을 할 수가 있고요. 선지를 통해서 되게 디테일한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어요. 우리가 하나하나씩 개념 강의 보면서 다 외우는 거엔 한계가 있고 선지를 통해서 저는 외운 게 진짜 많아요. 그래서 선지 공부는 개념을 위해서도 정말 필수적이고 매번 맞는 문제라고 해서 넘기려고 생각하지 마세요. 진짜 맞는 문제도 또 다시 보고 가시는 걸 저는 정말 정말 기본으로 강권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기출은 진짜 반복인 것 같아요. 저는 똑같은 기출을 한 두 번 푼 것도 있고 세 번 푼 것도 있는데 오십이 회 한국사 시험 때는 사십오 회에서 오십 회 기출까지만 풀었었고 오십삼 회 준비할 당시에는 사십오 회에서 오십 회까지 풀고 추가로 오십일 회에서 오십이 회를 또 풀었어요. 근데 반복해도 새롭게 느껴지고 틀렸던 문제 또 틀리는 경우도 있고 맞았던 문제를 틀리는 경우도 있어요. 두 번 본다고 해서 전혀 아는 거 아니니까 무조건 반복! 진짜 미친 듯이 반복하세요. 어떻게 사람이 본업을 하고 또 뭐 다른 일과 하고 나서 한국사 공부만 계속하고 어떻게 쉬지 않고 인스타, 뭐 유튜브 이런 거 안 보고 살겠어요. 그래서 저는 습관적으로 아, 유튜브 좀 볼까? 쉬고 할까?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럴 때마다 저는 일부러 한국사 관련 유튜브를 봤어요. 쉬는 중간에도 잊어버리지 않으려고. 이건 그냥 저만의 생각인데 한국사 시험 후기일지라도 한국사를 내 몸에서 떨어뜨리지 않는 느낌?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워낙 기억력도 안 좋고 약간 암기를 잘 못해서 훈련이 잘 안 돼 있어요. 그래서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일단 제 성적을 말씀드리자면 처음 기출 플러스가 사십구 점이었는데 이제 지금은 일 급을 받았죠. 일 급 점수가 팔십 점대였던 것 같아요. 막 높은 점수는 아니었어요. <laughs> 두 달이 지나서 점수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말씀드린 게 네 가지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. 그거 잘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했는데 누가 못하겠어요. 저는 여러분 모두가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진짜 머리 나쁘고 노는 거 진짜 좋아하고 가만히 앉아있는 거 못하고 한 가지를 진듯하게 하는 성격이 아니에요. 그래서 저도 이렇게 했으니까 남들도 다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모두 다 합격하시고, 합격은 기본이죠. 삼 급 이상은 무조건 따실 거예요. 삼 급 이상은 무조건 따는데 이제 여러분들은 일 급 당연 당연 그냥 걍 넘어서 딸 거예요. 팔십 점? 별거 아니에요. 그냥 넘기실 거예요. 저는 비록 한번 떨어졌지만 여러분들은 그러시지 않을 거예요. 응원합니다. 제가 너무 급하게 찍어가지고 무슨 말 했는지 모르겠네요. 저녁으로 <laughs> 이거 시리얼 먹다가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아, 언제지? 다음 주인가? 이러다가 어, 이번 주네? 당장 찍어야겠다! 이러면서 뭔가 제가 열심히 한 거를 이렇게 그냥 넘기기보다는 제 기록 차원에서 그리고 정보 나눔 차원에서 나누고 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해서, 사실 이번 게 지나면 저는 기기출인 거잖아요. 한 회 전에 또 그거니까 조금 더 따끈따끈할 때 말씀드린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남겼습니다. 그리고 사실 한국사 공부하면서 아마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<laughs> 한국사 공부하다가 좀 지쳐가지고 유튜브에 그냥 한국사 이렇게 검색해보고 한국사 꿀팁 이런 거 알아서 내가 좀 쉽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미 많이 수고하셨고요. 고생하셨어요. 거의 다 끝났어요. 화이팅!